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제넥신입니다. 자, 먼저 저희한테 궁금하신 사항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는데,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 저희 홈페이지 질문하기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참고 부탁드리겠고, 제넥신에 대해서는 사실 의견은 변함없습니다. 사실 무덤덤이 난 뚜껑 열릴 때까지 기다려본다. 오늘 조금 상승했다 해서 심적으로 막 흔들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듯해요. 오늘 올라봤자 최근에 3거래일 동안 뺐던 주가, 3, 4거래일 동안 뺐던 주가 다시 돌아갔을 뿐 사실상 변한 건 없어요. 근데 이건 있죠. 자, 금일 외인은 코스닥에서 결과적으로 이탈하면서 마감한 거예요. 물량 뺐다는 겁니다. 시장에서. 전체적인 시장에서는요. 이러한 금일 코스닥 장세에서 그래도 코스닥에서 가장 많이 외인이 매수한 종목이 뭘까? 보니까 제넥신이더라고요. 자, 오늘 제넥신의 외인이 63,000주 들어왔어요. 물론 오랜만에 연기금도 13,000주 들어와 줬고, 그러니까 오늘 개인 빼고 다 들어왔어요. 기관 물량은 딱히 크게 의미 있는 규모의 물량이라 생각진 않아요, 사실. 다만 이 외인놈들은 조금 크게 들어왔네, 나름 이 생각은 했어요. 일단 이걸 3분봉으로 본다면 간 보다가 훅 들어온 것도 아니고 오전에 시세 끌어올려준 것도 외인이고 그 이후에 이탈도 없어요. 외인은 꼭 무슨 오늘 숙제를 한 것 마냥 거의 계획적이었던 것 같아요. 들어오고 이탈도 없고, 이후에 오후장세에 연기금이 붙어준 흐름이고, 개인들은 나가도 오늘 나갔는데 나가도 이해해야죠. 자, 어찌되었든 외인은 물량 들어왔는데, 근데 그렇다고 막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다, 이것도 사실 아니에요. 금액으로 따지면 한 61억? 61억 정도 들어온 거예요. 얘네 평균 추정 매입가, 오늘의 평균 매입 추정가를 대입해 본다면 그래도 코스닥 1위, 코스닥 외인 매수 1위는 했네요. 자, 두 번째가 셀트리온 헬스케어였고요. 세 번째가 우리기술투자 순으로 외인이 담아줬는데, 그냥 아, 오랜만에 외인이 코스닥에서 제넥신에 관심을 가져줬네, 딱 여기까지. 이 이상의 김칫국은 안 되죠. 비행기 탈 어떠할 것도 없어요. 이 말인즉 여기저기서 떠드는, 진짜 계속 질문 저희한테 주시는데 사라 말아라 이런 말 들었다는데, 여기서 떠드는 바닥 확인했으니 투자금 더 투입해라 이딴 말에 홀릴 필요도 없어요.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상승의 이유가 사실 이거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셨을 건데, 자궁경부암, 키트루다 병용임상, 미국 임상종양학회에서 구두 발표한다. 이 내용. 자, 뭐 이미 다른 분들은 이게 제넥신의 상승 요인이다 뭐다 하면서 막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소식 나온 게 오후에요. 오후에 나온 뉴스예요. 근데 시세는 오전에 다 땡겼어요. 그리고 이러한 뉴스가 나오면 개인들이 가장 민첩하게 반응하고 개인들이 우르르 따라가지. 그러니까 개인들이 뉴스 매매 반응하는데 오늘 개인들은 오전부터 오후 내내 끝까지 제넥신 매수 심리 우위였던 적이 없어요. 즉, 이 기사는 해석 안 할게요. 그냥 넘어갈게요. 근데 제넥신만 오늘 들어왔느냐? 그건 아니란 말이죠. 최근에 코로나 테마주들이 다시 움직이긴 해요. 오늘 씨젠만 한번 보세요. 씨젠 볼까요? 자, 씨젠이 어땠냐? 와, 오늘 거의 상한가 찍을 뻔했어요. 종가는 19.37%, 20%에서 마감했는데 상한가 찍을 뻔했어요. 얘만 있냐? 아니에요. 진 매트릭스 오늘 상한가로 닫았어요. 진원생명과학도 있을걸? 진원생명과학도 간만에 오늘 시세가 나왔네요. 자, 씨젠. 참 고난의 시간을 겪었던 종목들이죠. 기다리니까 터지긴 터지는데 슬픈 건 이전 화려했던 시절에 비하면 아직, 이걸 좀 확대해서 볼게요. 아직 이전에 이때 화려했던 시절에 비하면 조금 초라하죠. 여전히 초라한 위치가 너무 슬픈 거예요, 지금. 자, 얘네들에 비한다면 제넥신 뭐 상승했다 이런 축에도 못 끼죠, 사실 오늘. 근데 제가 바라봤던 건 씨젠, 그리고 진원생명과학, 그리고 진매트릭스, 오늘 크게 시세 나와줬던 종목들 모두 동일하게 코로나 테마주들인데 이 시세를 끌어줬던 주체가 달라요. 얘네들은 개인이 멱살 잡고 끌어올린 상황이고, 반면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뭐 이때 멱살은 아니죠. 멱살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옷자락 정도 하나 잡고 외인이 올려줬던 그림이에요. 자, 보통 저는 그래요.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으로 애초에 기간 잡고 수급세 추종해서 간다면 저는 개인들이 멱살 잡고 올리는 종목에는 등 타요, 저도. 왜냐면 개인들의 힘이 진짜 응집력이 강해가지고 어느 정도 시점 지나면 추력을 단기적으로 확 끌어올리긴 해요, 개인들의 힘이. 근데 제넥신은 우리가 지금 단기 관점으로 볼 수가 없는 종목이 돼버렸잖아요. 그렇게 보지도 않았고요.
이건 뭐 마라톤까지는 아니어도 중장거리 달리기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긴 호흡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물론 이번 달 중에 4월 달 중에 임상 결과에 따라 저도 최종적인 매매 판단은 내리겠지만 어찌되었든 이 종목을 하루 이틀 3일 이 안에 끝낼 수 있는 종목은 아니란 거예요. 보통 다소 호흡을 길게 관점 잡고 보는 종목들은 저는 기관을, 그러니까 기관의 움직임을 추종해서 보거든요. 그 중에서도 투신, 금융투자 얘네는 안 봐요. 어찌됐든 아쉽게도 기관 흐름이 제넥신에 딱히 움직여줄 마음은 없어 보이는 흐름인데, 그래도 외인이 참전하면 큰 시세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변동성을 일으키는 주체가 되긴 해요. 물론 그것도 연속성을 가져야만 그게 가능하죠. 매집의 연속성이. 해서 오늘만 봤을 때는 수급적인 흐름은 좋았다, 뭐 엄청 좋다 이런 건 없지만 결코 나쁠 건 없었다. 그리고 개인 물량이 8만 주 넘게 이탈했는데 단기 차익 물량이 빠져나갔다기엔 현재 위치보다 이때 들어왔던 물량이 오늘 뺐다? 그러하기엔 현재 위치보다 아래에서 잡은 개인 물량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없어요. 제가 볼 땐 이때쯤에 불과 한 3, 4거래일 전에 들어왔다가 아차 싶었던 개인 물량들이 이때다 싶어서 나간 듯합니다. 오늘은 이전에 쌓여진 개인 물량들, 진짜 말 그대로 여기 묶여있는 개인 물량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크게 이탈 없을걸요. 지금은 현재 상황에서는 아마 될 대로 되라, 나도 뚜껑 한번 열어볼란다, 이 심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4월이에요. 뚜껑이 열릴 때가 됐어요. 저도 리뷰를 계속할지 말지는 이번 달 안에 결정 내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기분 좋게 계속 제넥신 리뷰했으면 좋겠네요. 그러려면 이놈의 제넥신 주가가 우리의 기대대로 움직여줘야겠죠. 자, 임상 결과 뚜껑 여전히 기다려봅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고 계속 함께 살펴볼게요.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있고, 오늘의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오늘은 4월 8일이죠. 자, 한국가구, 한화생명, 그리고 태영건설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두 종목은 익절, 한 종목은 손절로 오늘 무료 추천주는 마감을 했고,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하셔도 이렇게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